더불어민주당 소확행 공약 16번째, 이재명은 근절합니다. 검정색 포스터에 손과 발의 모양이 있고요. 사선으로 글씨가 쓰여져 있습니다. 흰색으로 작은 글씨가 신속한 제도 정비로 불법 행위 엄중 대응. 그 밑으로 노란색 큰 글씨로 금융피해 근절. 그리고 폴리스 라인이 노란색으로 쭉 쳐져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으로 흰색의 글씨로 디지털 금융범죄 상시 모니터링, 범부처 차원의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지능화된 금융범죄로부터 소비자 보호, 미등록업체 강력한 형사처벌, 이용자 예탁금 별도 관리에 파산 시 소비자 선지급 및 보호법령 신속 개정, 그리고 노란색 폴리스 라인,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